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의 모든 주식을 탐구하는 세모주 황팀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이죠. 이제 조선해운주 꽤나 최근 들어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이 종목의 특성상 어, 좀 장기적인 투자를 어, 무직하게 잘하시는 이 실적 위주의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몰리는 이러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 저점 대비해서 약 삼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터 올랐냐? 삼월부터 어, 이제 사월이 돼가지고 일 분기 실적을 받아보는 걸 기다리시는 분들이 아마 이 종목을 어, 꾸준하게 홀딩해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의 특성상 여러 가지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과연 이 만원대 이 최고점을 뚫을 수 있는지 요 여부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강력하게 저 만원대를 그냥 박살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 아마 곧 있으면 뭐 결과가 나오겠죠. 다음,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아마 그때쯤 이제 여부가 나올 텐데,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조선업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value-up 이슈가 너무나 많았죠. 예, 한국 조선업종이 이천이십사 년 들어오게 되면서 되게 약세였습니다. 예, 대부분의 업종주가 이 주가 순자산 비율, 비브이라고 하죠. 요거를 이 이상 거래가 되면서 주가 순자산 비율 대신 이제 거래가 되면서 이 저 피비알 종목 관련해 가지고 value-up 프로젝트, 이 value-up, 얘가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뭐 기업 가치 제고, 뭐 정책 이런 거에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 조선업의 특성상 이 주가순 자산 비율로 관련된 종목들만 올라가는 장세에서는 힘을 못 쓸 수밖에 없었죠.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힘을 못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초반 일, 이, 삼월 때는 value-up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거 있었잖아요. 근데 이건 그 해당이 안 됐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했는데, 근본적으로 이 한국 조선업체들은 지금까지 고부가가치 수주를 계속해서 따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계속 탄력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 달부터 조금 이제 올라가는 그런 추세가 여기서 나오기 시작했죠. 올라갈 거 다 올라가고 이제 value-up이 조금 시들시들해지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실적 시즌이 이제 다가오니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는데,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실적 시즌 중에 가장 위험한 실적이 그 해가 되고 처음 받아보는 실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나오게 되는 일 분기 실적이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요렇게 하잖아요. 보통 이 수주가 여기 연말에 이제 회계연도 처리하기 쉬우니까 머리 아, 덜 아프니까 여기서 이제 연말에 몰리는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요때 실적이 이 작년 사 분기를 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네, 상당히 원래 좀 힘들어요. 구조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뛰어넘을 거라는 보고서가 모건 스탠리에서 나왔죠. 모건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삼성중공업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한조해, 예, 줄여서 쓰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 현미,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렇게 이제 세 종목 전부 다 이 주가 목표가 상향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내용이 있었느냐? 제이피모건 측에서 따르게 되면은 어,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 삼성중공업 뭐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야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동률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그래서 목표 주가를 상회를 할 것이다. 가동률이 높다는 소리는 뭐예요? 가동률이 높다는 수준은 당연히 따라오는 게 되게 되겠죠. 뭐 가동을 왜 합니까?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얘네들이 바보예요. 그냥 건물, 아, 공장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돌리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한국 조선업체들 견조한 수주 성과로 인해서 올해 마무리하고 이익은 올해 향후 그리고 삼 년간, 사 년간 점진적으로 개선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원래 이 종목 조선업의 특성상 납기 단가가 어, 상당히 늦게 반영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너무나 이제 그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그냥 뭐 배 하나 조그마한 거 팔았다고 해도 몇백억, 몇천억이 나가는 그러한 산업이기 때문에 어, 수주를 받는 입장에서도 그리고 수주를 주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 현금 거래가 왔다 갔다 하는데 힘들어요. 예. 그 원자재 가격의 상승에 대해서 이슈도 있고 원달러 환율이 가격이 크다 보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자, 그렇게 해서 모건 스탠리 측에서 목표 주가 상향을 했다라는 그거에 대해서 이, 이 장밋빛 전망이 있을긴 있을 건데 꽤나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 그런데 확실하게 삼, 사 년 동안 점진적으로 개선될 거다라는 시그널 한번 알려드렸고, 자, 오늘이죠. <clears throat> 이제 곧 있으면 딱 네 시. 이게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사월 오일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 잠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닝 서프 나왔죠. 잘, 잘 나오게 되면서 우리나라 증시 뿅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장중에 발표를 안 하는 기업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주가에 영향을 줄까봐. 이게 긍정적이든 부정이든 간에 뭔가 이게 조금 신경이 쓰이는 경우에는 장 마감하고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네 시라고 하게 되면 정규장 끝나고 지금 세 시 이십 분에 끝나잖아요. 삼삼공에 세 시 삼십 분에 한 번 더 체결시키고, 그 네 시부터 이제 단일가 거래로 여섯 번 뛰잖아요. 이십 분 단위로 해가지고. 아마 요때 이제 나오게 되면은 이거 받아보고 나서 저는 이제 만 오백 원 요 정도 선 뛰어넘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데, 시간에서 만 원을 뚫을 가능성은 상당히 좀 적습니다. 호가가 이제 조금 어떻게 형성되는지 뭐 try 한다면 구천구백십 원 정도로 이제 종가가 마감이 되지 않을까, 잘 나왔을 때 경우에. 근데 만약에 부정적일 가능성은 생각도 하지 맙시다. 안 그렇게 나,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잘 돼서 이 주가 자체에 영향을 끼칠까봐 지금 전 네 시에 한다라고 보고 있고, 아니면 이거 딱 너무나 잘 나왔으니까 쌈뽕하게 이제 샴페인 터트리로 그냥 금요일이니까 예, 마무리하고 술 한잔 하러 갈 수도 있겠죠. 뭐 농담이고요. 자, 제가 왜 이렇게 계속해서 잘 나올 거다, 잘 나올 거다, 잘 나올 거다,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라고 하는 게, 얼마 전에 삼성중공업이 캐나다 시더 에프엘엔지 기본 설계 계약 이행 통보를 받았다라는 게, 캐나다에 요거를 지금 납품했다는 게 아니라 이 뭐 기본 설계도를 받았어, 받았어요. 어, 얘네가 캐나다가 어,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 설계도를 받았어. 어, 이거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해드릴게요. 오케이, 딱 거기까지예요. 오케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엘엔지. 이게 액체 상태의 천연가스를 엘엔지라 하거든요. 보통 이제 캐나다에서 호주에서 나오는 이제 천연가스를 많이 수입을 합니다. 예, 많이 수입을 하는데 요거 에너지 벌크선을 이제 에너지 선박을 만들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제가 추측되는 거는 어, 한 번 이렇게 이제 수주가 이어지게 되면은 보통 엘엔지선은 연달아서 갑니다. 그게 어느 특정 국가에서 이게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수주가 이어져요. 오케이? 이 조선업의 특성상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캐나다를 통해 가지고 야, 삼성중공업한테 일을 맡겼는데 얘네 꽤 잘하는데 다른 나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라는 시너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크게 의미를 부여할 그 내용은 아니지만은 어, 옛날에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내용인데, 이게 북미예요. 북미. 어, 북미 내용에서 이제 뭐 정정할 내용이 있어가지고 요 문구가 있었는데 이거 뭐 삭제돼가지고 한 건데, 보세요. 해양 생산 설비 한 기를 갖다 팔았습니다. 뭔가 이제 제가 봤을 땐 이거 <clears throat> 북미 지역의 해양 생산 설비를 갖다 팔았던 게 어, 정확하게 어떠한 회사에 들어가고 이런 걸 나가지 않은 거 보니까 아마 군사 관련된 시설이라고 보고 있, 있고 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런 뉴스가 이제 여러분들 슈카월드 아시죠? 네, 이분께서도 이제 관련 내용을 한번 달아줬었는데, 미국이 국방 예산비가 지금 집행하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예, 바이든 정부가 지금 지지율이 상당히 쭈르륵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현 집권 정당인 그쪽에서 이제 예산안을 집행을 하는데 당연히 반대 진영에서 태클을 걸겠죠. 야, 그거 잘 쓰이는 거 맞아? 왜? 이게 잘 쓰이든 안 쓰이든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 예. 여론을 뒤집기 위해서 이게 그냥 하나의 카드로 쓰기 때문에 이 군사비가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틈에 중국이라는, 중국이 요 틈을 짚고 들어가서 이 미국의 해군 군사력을 조금, 어, 약화시킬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게끔 하는 행동을 몇 가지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나중에 이제 공개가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한 연 단위로 지나게 되면 공개가 되겠지만은 북미의 잠수함 설비에 관련된 어떠한 내용의 수주가 들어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 요거는 나중에 미국 정권 또 바뀌게 되면은 중국이 지금, 어, 해군력을 증가하려고 상당히 많은 돈을 쓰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또 쫓아가려고 계속해서 수주가 이뤄질 수가 있는데, 이게 초대형 수주인 게 매출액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하, 대단해요. 매출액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세 개 갖다 팔면은 지난 분기 매출 그냥 뛰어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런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삼십삼 점 팔 퍼센트니까 이거 세 개면은 뭐 구십구 몇 되잖아요. 그럼 백, 백 점 몇 되잖아요. 백일 점 몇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상당히 북미 쪽에서 이 국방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체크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고, 마지막 이게 거의 쐐기를 박았죠. 아, 이거는 진짜 갈 수밖에 없다라 생각하는 게, 실적 시즌에 이번 분기 실적에서 실적 발표하고 좋은 성적표 받았던 종목들 뭐가 있죠? 제룡전기, 뭐 엘에스일렉, 뭐 에이치디, 뭐 이쪽 애들 있잖아요. 얘네 다 비슷한 애들인데 전부 다 실적 좋은 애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거 애들 뛰어넘는 게 요거다. 네. K조선 수주액 백삼십육억 달러로 세계 일 위 기록했다고 해가지고 사월 삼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나온 내용이거든요. 이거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조선해양 플랜트과 담당자들이 다 검수하고 해가지고 올린 겁니다. 이렇게 그래프로 나와 있어요. 유독 이십사 년도 삼월 달 마지막 달에 이게 실적이 뻥 뛰었는데 이 기업들 일, 이, 삼 위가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딱 이 순서대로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이 위에 삼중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수주액은 어느 종목이 얼마나 궁딩이가 가볍냐에 따라서 아마 주가가 가장, 어, 움직이지 않을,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대부분의 지금 제가 언급했던 요 세 가지 종목들 있잖아요. 전부 다 수급 좋습니다. 솔직히 어디 깔 게 하나도 없고, 이거는 오늘 오전, 아, 오후에 이제 오후 네 시가 되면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어떻게 이제 발표가 되느냐, 어, 얼마나 이제 세력 형님들이 많이 들어오냐인데, 어, 일단은 진짜 이제 수급 싸움이 되는 거예요. 박 터지게 이제 수급 싸움이 될 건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뭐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 첫 번째, 공매도 어, 유월까지 전면 금지고요. 없고요. 두 번째 신용인데, 요 신용에 대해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키움증권 기준으로 해서 확답을 다 받느라고 오늘 거의 오전 시간을 다 날렸는데 어, 사실 의미가 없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신용비율 일 점 일팔 있잖아요. 이거, 이거에 대해서 진짜 얘기를 계속해서 들으려고 제가 전화를 정말 많이 했고 한 번, 두 번 크로스 체크까지 다 했던 내용인데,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신용 때문에 안 올라간다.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라는 겁니다. 자, 신용거래 일 점 일팔 퍼센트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모든 거래를 백으로 봤을 때 있잖아요. 예. 그 중에서 일 점 일팔 퍼센트가 신용거래가 됐는데, 아니 황 팀장님 신용거래라고 하면 말 그대로 그 돈 없는 돈 끌어서 했기 때문에 일 점 일팔 퍼센트라도 해도, 응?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절대 걱정 안 해도 되고, 우리나라 지금 이제 현행법상 키움증권, 이 증권사별로 다르긴 한데, 어, 보통 통상적으로 내 시드에 이 점 이 배 정도의 주문이 들어가는 게 신용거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해봤자 이 세력 형님들이 들어가는 금액에 비해서 세 발의 피다. 어, 티엠아이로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은, 요게 이제 이 영업일 전에 이제 데이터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업일, 그러니까 지금 금요일이니까 수요일 때 데이터인데 일 점 일팔 퍼센트에서 막 기적적으로 막 이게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어, 신용거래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상승에 저해가 되는 내용은 아무런 타격도 없다. 절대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요 그 퍼센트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신용 잔고 수량이 A라고 치게 되면은 상장 주식 숫자로 해서 곱하기 백 하면은 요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요 A가 신용 잔고 수량이 뭐 그날 사고 그냥 파는 그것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채워서 넣는다고 하기에는 사실 이, 이 거래일 전에 캔들을 보게 되면은 이 신용거래가 새로 들어와 가지고 얘네들이 물량을 잡고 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비약적입니다. 보통 이제 제가 이 점 이 배의 주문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수수료 이 점 이 배, 손실 날 때도 이 점 이 배, 수익 나면 좋겠지만은. 근데 이 음봉을 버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버팁니다. 신용 매수한 사람들은. 보통 통상적으로 오 퍼센트 빠지게 되면은 이 점 이 배라고 했잖아요. 그럼 단순 계산하면 십 퍼센트 빠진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수수료 떼고 하면 십이 퍼센트지. 그렇죠? 이제 내 원금으로 이거 십이 퍼센트 빵꾸난 거 태우려면은 어, X배 돈이 더 필요하니까, 어, 절대 여러분들 신용 쓰지 마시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시장 상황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고 오후 네 시에 나온 이 실적이 어떻게 얼마나 자극적으로 나오느냐. 이 세 배, 세 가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 그리고 현대, 요 세 가지 아이들 중에서 예, 어느 녀석이 가장 엉덩이가 가벼워서 먼저 올라가느냐의 차이지, 이 세 종목 전부 다 상당히 좋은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왜 삼성중공업을 찍고 있을까요? 그쵸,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다 알아서 눈치껏 잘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가 전망은 약 만 원 정도는 이제 가볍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통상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나온 데이터에 의거, 의거했을 때. 자, 그런데 걱정되는 부분이 있겠죠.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아니면은 이 삼성중공업의 주주들의 특성상 장기간 끌고 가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실적에 대해 상당히 어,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 이 삼성중공업 외에도 특별한 종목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이 종목은 어, 지금, 어, 지금 조선업 분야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기술을 독점으로 수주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이번 매출이 오천억 원이 넘었어요. 오천억 원이 넘었는데 이 회사의 주가는 현재 몇천 원 수준입니다. 어? 삼성중공업 아닌가요? 아, 예, 아닙니다. 걱정 마시고요. 예, 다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너무나 좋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해당 한 종목으로 뭐 일 루, 어, 홈런, 뭐 일 루타, 뭐 이 루타라고 표현하죠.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있는데, 저는 이제 일 루타라고 치고 있는데, 어, 홈런 일 루타 한번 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마 이 종목을 가져가시면은 어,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영상 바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엄청난 기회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메이저 증권사들이 집중적으로 투자하면서 매입하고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는 단언컨대 이 종목이 올해 열 배 이상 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일단은 아래가 거래량이 터졌던 흔적들인데요. 최근 대량 거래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세는 여전히 박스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세가 천천히 천천히 상승의 초입 구간으로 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을 보여주느냐? 그리고 왜 이런 증권사들이, 메이저 증권사들이 매입을 하고 있느냐? 그 말은 즉슨 이 종목은 인수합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공일공 사사공팔 팔삼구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써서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싼 가격에 매입을 하시려면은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열 배 갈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근거 중에 하나를, 자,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 종목을 인수한다라는 소식 속에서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투자금 대비해서 약 열 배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천만 원, 천만 원 투자하면 얼마입니까? 일억이 되는 이러한 마법 같은 종목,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문자 보내시는 분들 공일공 사사공팔 팔삼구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수합병이라는 이슈만으로도 지금은 투자금 대비해서 열 배, 즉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아직도 시장에 널려 있다. 그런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국내 메이저 증권사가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고, 그리고 매입의 흔적이 이미 대놓고 나와 있지만은 여전히 시세는 바닥권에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종목은 상승 구간에 완전 초입 구간, 지금 다 말아 올리는 그러한 그림을 계속 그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메이저 증권사들이 투자의 흔적을 계속해서 남겨주고 있고, 여러분들한테도 지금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종목의 단가는요, 일만 원 이하입니다. 그런데 일만 원 이하 종목이 어디까지 간다고요? 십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투자금은 열 배가 되는 겁니다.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여러분들 계좌에도 이제 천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사사공팔 팔삼구오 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정해서 매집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요? 단기적으로 열 배 갈 수 있는 기회는 여러분들 흔하게 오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제 첫 번째 선물로 드릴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공일공 사사공팔 팔삼구오 번으로 문자 주시는 분들 한정해서 드리는 기회니까 여러분들 꼭 잡으셔가지고 시드 열 배 불리신 다음에 여러분들 좋은 수익 안겨드릴 수 있게 제가 기회 드리는 겁니다.